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오늘 드디어 미루고 미루던 나스에 대해 처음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항상 저장 공간에 대한 압박을 계속 받고 있는데요. 평균적으로 한 편의 영상을 만들고 나면 라이브러리 용량이 한 사십 기가 정도 되더라고요. 처음에 계획은 외장하드를 연도마다 하나씩 지정을 해서 담아두고 필요할 때 꺼내 쓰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안에 있는 파일 접근성이 워낙 떨어지다 보니까 결국 저장만 해두고 열어보질 않게 되더라고요. 리뷰를 하면서 촬영했던 원본 영상이나 그리고 또 이전 모델의 영상도 따와야 되는 경우도 생기는데 생각보다 좀 많이 불편했어요. 그래서 충분한 저장 공간과 뛰어난 접근성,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 위해서 제가 나스를 사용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같이 볼까요? 나스는 Network Attached Storage, 쉽게 이야기하면 항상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어서 어디서든 접근할 수 있는 저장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근에 랩탑을 비롯해서 데스크탑조차도 메인 스토리지를 에스에스디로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접근성이 좋은 저장 공간에 대한 니즈도 굉장히 많이 생겨나면서 기존에는 전문가나 기업 목적으로 사용되던 나스가 이제는 저 같은 일반 소비자들에게까지도 많이 일반화되었습니다. 왜 시놀로지를 선택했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그냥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소프트웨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스나 리눅스에 대해서 많은 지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저의 첫 나스이기 때문에 가급적 필요한 용도대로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면 했었는데 디에스엠이라는 운영체제와 또 제공하는 앱의 설치와 관리가 매우 쉽게 되어 있어서 저는 이 부분이 가장 끌렸습니다. 시놀로지 네이밍은 규칙이 있는데요. 제일 앞에 숫자는 사용 가능한 디스크 숫자, 그리고 뒤에 두 자리는 출시 연도, 마지막 플러스는 고급형, J는 보급형, 플레이는 미디어 플레이용 등으로 나누어집니다. 저는 용량이 많이 필요해서 아홉 개의 디스크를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을 골랐고 외부에서 실시간 transcoding으로 다양한 파일들을 열고 쓰고는 해야 돼서 고급형 사양을 가진 모델로 골랐어요. 이 부분은 목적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면을 보면 네 개의 하드디스크 베이가 보입니다. 아랫부분을 손으로 가볍게 들어올리면 베이를 꺼낼 수가 있어요. 크게 힘들이지 않고 꺼낼 수가 있어서 혹시 집에 아이가 있다면 요 앞에 있는 홈을 통해서 잠궈놓는 편이 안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현재 상태를 알려주는 엘이디가 있고 아래로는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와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뒤집어서 아래를 보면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슬롯이 두 개가 있는데요. 에이치디디 디스크보다 훨씬 빠른 고속 시스템 캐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스펙을 보면 씨피유는 인텔 쿼드코어 일 점 오 기가헤르츠, 최대 부스트 이 점 삼 기가헤르츠로 포케이 삼십 프레임 실시간 transcoding이 가능하고요. 메모리는 사 기가가 탑재되어 있고 최대 팔 기가바이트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네트워크는 dual 기가 이더넷 포트가 있어서 네트워크 속도와 안정성에 굉장히 유리해요.
구입하실 때 유의하실 점 중 하나가 나스에는 하드디스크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구입을 해야 되는데요. 이전 언박싱에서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저는 아마존에서 할인할 때 웨스턴 디지털 팔 테라바이트 외장하드 두 개를 주문을 했어요. 별도로 사는 것보다 적출해서 쓰는 게 훨씬 더 저렴한 경우가 많으니까 꼭 잘 알아보시고 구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제가 좋아하는 분해 시간이 돌아왔어요. 제가 구입한 웨스턴 디지털 엘리먼츠는 분해가 쉬운 편은 아니에요. 조립이 나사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힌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소 좀 용기가 필요한데요. 먼저 손으로 뒷부분에 틈을 만들고 플라스틱 카드 같은 걸 사이사이 넣어서 힌지 부분이 벌어질 수 있도록 해줍니다. 카드를 넣고 옆으로 살살 밀어보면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 위주로 넣어주면 됩니다. 그렇게 윗면과 아랫면까지 가급적 골고루 해주고 나면 하, 자, 이제 용기 낼 시간이에요. 전면 커버 부분의 위쪽을 플라스틱 카드로 지렛대같이 조금 힘줘서 밀어주면 이렇게 좀 요란하게 분리가 됩니다. 하, 그냥 드라이브로 가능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나면 엘이디 빛을 옮겨주는 플라스틱을 먼저 제거를 하고 후면 포트 부분을 드라이버로 풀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손으로 끝 고무 부분을 잡고 밀어주면 돼요. 힘들긴 해도 싸게 샀으니까 이 정도는 감수하는 걸로 해야겠죠? 이제 그리고 앞서 보여드린 베이를 빼고 하드디스크를 장착한 다음에 시놀로지에 넣어주면 됩니다. 일단 저는 팔 테라 두 개를 먼저 사용을 하다가 연말에 또 괜찮은 딜이 뜨면 두 개를 더 주문하려고요. 그럼 이제 설치가 잘 되었나 확인 한번 해볼게요. 설명서에 나온 주소로 먼저 시놀로지에 접속을 해줍니다. 그럼 설정 화면이 뜨는데요. 다음으로 디에스엠까지 이어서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네트워크상 이름과 아이디, 비번까지 설정을 하고 나면 퀵 커넥트를 설정하라고 하는데요. 디디엔에스 주소 역할을 하는 건데 쉽게 그냥 외부에서 나스에 접속하기 위한 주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드디어 끝! 윈도우 처음 설치한 것 같은 바탕화면이 나오면 이제 초기 설정이 끝났습니다. 아, 저도 하나씩 해보면서 가급적 자세히 보여드리려다 보니까 엄청 길어졌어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하드디스크 볼륨과 레이드 구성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기본 앱들 설치해서 사용하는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스 컨텐츠는 지속적으로 가져가려고 하니까 궁금한 점 많이 남겨주시고요. 쓰시는 분들은 뭘 하면 좋은지 저도 좀 많이 알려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